여러분, 혹시 땅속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특별한 식재료, 트러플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트러플은 캐비어, 포아그라와 함께 세계 3대 진미로 꼽히죠. 바로 독특하고 강렬한 향미 때문인데요. 흙냄새, 마늘, 치즈향 등 복합적인 풍미가 소량만으로도 음식 전체를 황홀하게 만들어요. 트러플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. 먼저 화이트 트러플. 늦가을에 채취되고 열에 약해서 생으로 먹는 게 특징이죠. 화이트 트러플의 제왕은 단연 이탈리아 피에몬테의 알바 지역을 최고로 꼽습니다. 매년 화이트 트러플 박람회도 열린다고 합니다. 다음은 블랙 트러플. 겨울에 주로 채취되고 오일, 페이스트, 소금 등 다양한 형태로 가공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. 화이트 트러플보다는 가격이 착하지만 여전히 값비싼 식재료입니다. 블랙 트러플은 프랑스 페리고르 지역이 최고로 꼽히죠. 그런데 이 귀한 트러플 어떻게 찾는지 아세요? 예전에는 돼지를 이용했지만 찾으면 바로 먹어버리는 게 문제였대요. 그래서 요즘엔 훈련된 똑똑한 개들이 대신 활약하고 있답니다. 신비롭고 귀한 트러플. 여러분도 이 특별한 맛의 경험에 도전해보세요.